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야미입니다. 박소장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박소장 채널의 박소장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주택관리사보 관리소장 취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은 질문을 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여섯 가지로 구분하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주택관리사보 이 차 시험이 끝나면 오후에 바로 정답이 나와서 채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내가 합격했다고 나오면 바로 한국소방안전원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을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주택관리사보를 취업하면 반드시 거의 필수적으로 필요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강습교육에 가시면 많은 동기분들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먼저 친분도 쌓고 여러 대화를 하면서 추후에 취업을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중에서는 어, 주택관리사보를 취득하기 전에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경리라든지 뭐 설비과장이라든지 그런 걸로 근무를 하시고 계시다가 주택관리사보를 취득해서 관리소장이 그 현장에서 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단지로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친해 두신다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주택관리사 협회라든지 위탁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많은 주택관리사를 뽑는 채용 공고가 올라옵니다. 근데 이 채용 공고는 일괄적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현장의 소장님들이 공석이 됐을 때 수시로 올라오기 때문에 내가 시간만 허락된다면 수시로 그 사이트에 접속하셔가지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곳을 빨리빨리 찾고 바로바로 이력서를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택관리사보만 있기 때문에 뭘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자격증만 요구하는 곳이라면 무조건 지원하시고 그 곳이 거리가 먼 곳일 수 있고 또한 사람들이 소문이 안 좋은 곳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지원하시고 만약에 취업이 되신다면 근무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힘들게 그런 단지가 있더라도 내가 경력을 쌓은다면 어디든지 희망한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곳이 어디든지 먼저 취업을 하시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이 경력자를 주로 요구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으로 취업이 됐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위탁회사의 인사 담당자들 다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전화를 거시든 문자를 보내셔서 현재 내가 이제 합격을 해서 지원할 곳이 없다. 근데 추후에라도 내가 일할 수 있는 곳이 나온다면 좀 도와달라. 먼저 이력서를 보내도 되겠냐? 이렇게 연락을 하시고 기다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취업이 됐거든요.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주택관리사보를 합격하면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그 시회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하고 또한 합격자를 대상으로 배치교육이 진행됩니다. 물론 현재 코로나 시기라서 이 부분이 진행이 안 될 수 있는데, 먼저는 거기 참석을 하면 그 다 동기들만 있지 않겠습니까? 동기 중에서 회장을 뽑고 또 총무도 뽑고 이 연락망도 다 공유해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그곳에는 먼저 아파트에서 취업이 돼서 근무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위탁회사에서 취업이 돼서 근무하시는 동기들도 있습니다. 특히 위탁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많은 취업 정보를 알고 있고 또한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임의 자리가 있으면 바로바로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동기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그 배치 교육이라든지 무조건 참석하시고 내가 그곳에서 도움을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이 부분 원래는 취업한 이후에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주택관리사 협회 사이트 안에 보시면 이제 많은 동호회가 있습니다. 그 동호회를 가입하셔서 활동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동호회는 현직에 계시는 아주 경력이 많은 소장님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위탁회사 소속된 그 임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 취업이 되지 않는 분이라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주택관리사도 공식적으로 채용 공고를 올리기도 하지만 인맥으로, 소개로 이렇게 취업도 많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취업 전이라면 이 주택관리사 협회 회원에 등록하시고 동호회 활동도 내가 하고 싶은 곳을 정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이 부분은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요. 내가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현재 그 아파트의 관리사무소를 방문하셔서 관리소장님들과 또한 직원들을 만나보셔서 내가 공부하면서 내가 평소에 궁금했던 점을 이게 질문도 하시고 또 답변도 얻으시고 취업을 하기에 어떤 게 좋은지 여쭤보시고 그렇게 정보도 얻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취업 전에 이제 조경일을 잠깐 한 적이 있는데 그 아파트에 방문해서 그 당시에 관리소장님과 여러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어, 크게 도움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실무에 대한 관리사무소도 소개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궁금했던 그런 부분도 알려주셔서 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파트에 살지 않더라도 인근의 단지에 방문하셔서 내가 이번에 합격을 했는데 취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파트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마다할 소장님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박 소장이 경험하고 그다음에 생각하는 주택관리사보 취업 방법 총 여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채점이 끝나고 내가 합격자라면 한국소방안전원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강습 교육을 바로 등록하셔서 동기들과 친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주택관리사 협회 사이트와 다음에 주택관리 위탁회사 사이트에 항상 접속하셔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곳에 무조건 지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채용 공고에 기재되어 있는 그 위탁회사 담당자들에게 연락을 하셔서 취업을 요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주택관리사보를 합격을 하면 오리엔테이션 및 배치 교육이 실시되는데 내가 시간이 없더라도 시간을 내셔서 꼭 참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주택관리사 협회 정회원을 가입하셔가지고 그 동호회 활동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의 관리사무소를 방문한다든지 아니면 인근 단지의 관리사무소를 방문하셔서 관리소장님들과 그 직원들을 만나 뵙고 관리사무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 또한 평소에 궁금했던 점을 질문하고 또한 답변 얻는 그런 시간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꼭 주택관리사보뿐만 아니고 내가 다른 취업을 하기 위해도 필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이라는 것은 어렵게 생각이 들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취업이 된다고 생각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추천드리는 생각입니다. 예, 오늘은 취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박소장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